지난 영상에서 세계 최초 수소트램 시승 체험을 다녀왔던 것 기억하시나요? 지난주 금요일인 오월 십일까지 시승 체험 기간이었어요. 이제는 아쉽지만 정말 수소트램이 정식 개통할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거죠.
너무 아쉬워하지 말아요. 제가 그 아쉬움을 달래줄 새로운 소식을 하나 들고 왔거든요.
새로운 소식이요?
울산시가 울산 도시철도 일 호선 건설사업 기본계획을 발표하면서 도시철도 일 호선 십 점 팔오 킬로미터 노선에 열다섯 개의 정거장을 공개했어요. 수소트램은 차량기지가 있는 태화강역에서 출발해 농수산물시장 사거리를 지나 현대백화점 사거리, 번영사거리, 동평사거리, 달동사거리, 공업탑 로터리, 신정고등학교 앞, 울산대공원 정문 입구 교차로, 법원 검찰청 입구 사거리, 공원묘지 앞 교차로, 울산체육공원 앞, 정골 삼거리, 울산대학교 정문 앞을 거쳐 신복교차로로 향할 계획이에요.
이렇게 정거장이 설치된다면 앞으로 울산에서 이동할 때 너무 편할 것 같아요.
그렇겠죠? 열다섯 개의 정거장 중에 열두 개 정거장은 섬식 정거장으로, 공원묘지 앞 교차로와 울산체육공원 앞 정거장은 상대식 정거장으로, 태화강역은 편측식 정거장으로 조성될 예정이에요.
상대식 정거장은 도로 폭이 여유가 있는 곳에 선로가 바깥쪽으로 승강장을 설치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승강장에서 접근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된 게 상대식이고, 문수체육공원하고 공원묘지 앞에 두 개소를 설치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태화강역은 노선의 출발지로서 승하차가 한 군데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편측식으로 설치를 합니다.
정거장이 어디에 어떻게 지어질지 알게 되니까 이제 정말 수소트램을 위한 공사를 준비 중이라는 게 실감나요.
그렇죠? 울산시는 오월 삼십일에 울산박물관 강당에서 울산 도시철도 일 호선 건설사업 기본계획에 대한 주민공청회를 열어 노선 및 경제성 등 기본 계획을 상세하게 설명하고 시민과 전문가의 의견을 수렴할 예정이라고 해요.
우리 시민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참여해 주셨으면 하고요. 공청회 때 이제 트램 노선이나 정거장 위치, 형태, 그리고 향후 추진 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민들께서 이제 많이 참여하셔서 좋은 의견을 주시면 저희 시에서 반영을 해서 원활하게 추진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이제 정말 세계 최초 수소트램을 만나볼 준비를 하는군요. 울산 시민들의 많은 관심이 필요한 때네요.
맞아요. 그리고 깜짝 소식이 하나 더 있는데요. 수소트램 일 호선은 이천이십육 년 착공해 이천이십구 년 초 운행할 계획이지만 태화강역에서 장생포 고래 문화특구까지 사 점 육 킬로미터 구간을 달리는 수소트램이 이천이십칠 년에 먼저 운행하기로 했어요.
정말요? 그럼 전 이천이십칠 년에 먼저 수소트램을 타고 장생포로 나들이 가야겠어요. 울산경제신문 eTV 뉴스였습니다.
T V.